안녕하세요, 콩나물입니다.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네요. 실시간 말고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어, 주신 지 얼마 안 되죠. 어, 산세베리아 스투키? 아, 스투키다. <laughs> 스투키다, 스투키. 자, 이 뿌리가 주신 지 얼마 안 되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그 현장에서 주신 지 얼마 안 되는데 뿌리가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죠? 이게 다 집에 와서 나온 거거든요. 빨리 자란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거, 얘가 이렇게 물을 안 먹어서 살이 덜 쪘는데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냥 흙에다가 심을게요. 흙에다가 심고 끝을 뭐 나중에 정리해 주면 됩니다. 계속 말라지면. 그래, 요거는 요렇다 치고 중요한 거, 얘 보세요. 얘 이렇게 빨리 나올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. 이게 계절 따라 이게 뿌리가 많이 나오는 건지, 이 V자 생각나, 어, 생각나시죠? 얼마 전, 저번 주에 현장에서 주신 거, 저 저번 주인가? 어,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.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얘도 계속 이제 두면 어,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상처 입은 애들은 다 안 물었고요. 뿌리 나올 애들은 나와요. 그게 참 신기해요. 어떤 애들은 안 물어서 상처를 자기가 정리하고 요 사이에 애기가 나오고 있어요. 와, 대단하죠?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지 싶은데 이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이 좀 이상하지만 예, 예전에 주운 화분에다가 그냥 이게 깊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깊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어, 요렇게 어느 정도, 예, 맞춰서 심으면 딱 되죠. 예, 애기 잘 나오게 하고, 얘는, 얘는, 얘는 모양이 좀, 어, 뭐야, 꼬부라진 코브라? 뭐야, 이게 뭐야, S? 뭐, 뭐 같아? 몽키?
음,
뭐, 뭐 같아, 이게? 회오리 봐라?
가지.
가지? 아, 맞아, 가지. 꼬부라진 가지 같은 거. 어, 하여튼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생긴 걸, 아, 이, 심기가 애매하지만, <laughs> 그래도 얘하고 같이 뭐, 멋지지는 못하더라도, 어, 정성껏 팍팍 그냥 심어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안에서 서로, 왜냐하면 같은 날 같은 상황에 있는 아이를 주셨기 때문에 애를 조금 더, 예, 조금 더 올려볼까요? 예, 이렇게 심었습니다. 뭐 이상하지만 어, 잘 자라도록, 잘 자라면 얘가 알아서 또 자기의 모양을 잘 찾아서 내요. 뭐 얘는 얘대로 자연스럽게 내두는 게 저의 키우는 방법, 자연스럽게 그냥 수형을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수형이 어, 생기는 대로 키우는 게 제 방법입니다. 그냥 저는 저, 제 방법이 아니라 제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어, 스투키는 이렇게 이제 어, 흙 마른 흙, 완전 마른 흙 아니고 구십팔 퍼센트 마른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냅둬요. 방치 냅두면 됩니다. 얘는 살이 통통하게 좀 많이 쪘어요. 어, 주순 영상에 보면 많이 바짝 말랐는데, 네, 시간이 지나서 얘는 좀 많이 살이 통통하게 쪘는데 얘는 아직 물을 많이 덜 먹었는데 그렇게 또 뿌리가 잘 났습니다. 그래서 하나 완성. 자, 얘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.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데, 어, 뿌리가 엄청 났어요. 다 정리하고 나니까 걔네들이 뿌리들이 다 살아있지가 않았었어요. 그래서 다 자르고 나니까 요거, 요거만 남은 거예요. 자, 보셨겠지만, 그 작업하시는 걸 보셨겠지만, 여기 요렇게 해서 아직 뿌리가 안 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뿌리가 안착을 해야지 심었을 때 좀 더 건강하게 안정되게 자랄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잔뿌리가 날 때까지 혼자서 물속에 좀 더, 어, 둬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조금 전에 제가 물을 갈아줬거든요. 그래서 얘는 혼자 이렇게 외로이, 어, 외롭지만 그래도 떳떳하게 혼자 잘 있도록 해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산세베리아는 여러분들 죽으면 잘라요. 그죠? 어, 아픈 부분을 잘라내고 말렸다가, 어, 물꽂이 했다가 뿌리 내리면 심으시면 됩니다. 그것도 안 되면 걔는 가망이 없는 아이예요. 그래서 어렵지 않고 쉽게 키울 수 있는 것도, 어, 시, 어, 중에 하나예요. 스투키가 키워보니까. 음. 물을 많이 주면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 콩나물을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시죠? <laughs> 물을 많이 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콩나물이었습니다. 뿅.